찰리 채플린은 희극적인 천재였을 뿐만 아니라 삶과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은 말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말 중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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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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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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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찰리 채플린은 웃음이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요소 중 하나라고 믿었고, 이 말은 그의 코미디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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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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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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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이 말은 삶의 역경과 고난을 유머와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그의 독특한 관점을 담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비극처럼 보이는 일이 멀리서 보면 오히려 코미디가 될 수 있다는 의미로 그의 영화에서 나타나는 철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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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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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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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찰리 채플린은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지나치게 생각만 하고 감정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감정, 특히 사랑과 연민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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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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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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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이 세 가지 말은 찰리 채플린이 코미디를 통해 전달하고자 했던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잘 보여줍니다. 찰리 채플린은 웃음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에 웃음은 충만한 삶을 사는 데 있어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무성 코미디 영화의 거장 찰리 채플린은 웃음이 인생의 모든 어려움에 대한 최고의 치료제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화를 통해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유머가 희망의 빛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채플린의 관점에서 웃음 없는 삶은 그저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모든 실수, 모든 실패, 그리고 모든 도전이야말로 기쁨을 찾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채플린의 삶에도 고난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런던에서 누추한 삶으로 시작하여 영화계의 가장 위대한 아이콘 중 하나로 떠오르기까지 그는 항상 유머를 인생의 길잡이로 삼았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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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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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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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모던 타임즈와 위대한 독재자 같은 영화들을 통해 채플린은 단순히 웃음을 주기 위해서만 코미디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기존 질서에 도전하고 불의에 맞서 목소리를 내며 희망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코미디를 활용했습니다. 찰리 채플린은 웃음이 단순한 도피가 아니라 인생의 고난을 용기 있게 마주하는 방법임을 우리에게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니 오늘 웃고 미소 지으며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순간을 찾아보아야겠지요. 결국 웃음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니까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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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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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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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